오늘도 저는 우상들과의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충청남도 천안에 가면 독립기념관이 있습니다. 이 기념관은 모두 일곱 개의 전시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관람객들이 찾는 전시관은 세 번째 전시관인 겨레의 함성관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는 일제강점기 때 있었던 삼일 운동을 비롯하여서 국내적으로 일어났던 독립운동에 대한 자료들이 전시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뜻깊은 제삼 전시관 바로 앞에 태극기가 아니라 일장기가 게양되어져 있다면, 그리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애국가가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본 국가가 흘러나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있지 하고 그냥 넘어가실 수 있는 국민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비록 단 몇 초 동안 있었던 어느 직원의 실수로 인한 해프닝이었다 할지라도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독립기념관 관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국민 앞에 사죄를 하고 스스로 사임을 하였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요, 절대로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다른 곳도 아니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실제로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팔 장에 보면 어느 날 에스겔 선지자는 환상을 통하여서 왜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키셨는지, 특별히 예루살렘 성벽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세웠던 그 귀한 하나님의 성전마저도 철저하게 파괴를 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남유다가 멸망할 그 당시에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고 겉으로 볼 때는 번제와 제사의 소리가 차고 넘치는 그곳이었지만 실제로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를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놀랍게도 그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하는 아세라 목상이 거대하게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성전 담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의 그림과 각종 가증한 짐승들의 그림들로 또한 이렇게 채워져 있었는데요. 그 그림을 보고 사람들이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자였던 칠십 명 장로들이 그 앞에 대표로 서서 제사를 드리고 경배를 하는 모습을 에스겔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성전에서 여인들이 모여 있는데요. 원래 여인들이 눈물이 많지 않습니까? 엉엉 울면서 애곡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누구한테 기도하느냐고 하는지 보았더니만은 담무스라는 이방신을 향하여서 우리에게 복을 달라고 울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성전 안뜰에 들어가 보니까 스물다섯 명의 사람이 서 있는데요. 그 스물다섯 명 누구였느냐 하면 대제사장 한 명과 스물네 명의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무리 여인들이 타락을 해도 또 아무리 또 백성의 지도자들이 타락을 한다 할지라도 그들만은 마지막 보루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신앙을 철저하게 지켰을 것 같은데, 놀랍게도 이 스물다섯 명이 성전을 등지고 동방 동쪽에 있는 태양을 경배하는 모습을 에스겔 선지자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우상이 함께 서 있고 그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는지 아시겠죠? 뭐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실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남유다 왕국이 그토록 철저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하게 되어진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었다고요? 우상 숭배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당연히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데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은 구약시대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특이한 상황이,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바로 그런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모습을 쉽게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본당 안에 불상을 세워두거나 또 아니면 일 층 로비에서 굿을 하는 그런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 구석구석마다 부적을 붙여놓은 그런 교회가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을 어디에서 쉽게 볼 수 있는지 아십니까? 그곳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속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이 바로 그런 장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기자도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뭘 더욱더 내, 너의 무엇을 지키라고 했습니까? 교회에 언제 불상이 올라올지 모르니까 강대상을 지키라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굿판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로비를 지키라고 말씀하였던 것이 아니라 더욱 너의 무엇을 지키라고요? 한번 따라합시다. 마음을 지키라. 예, 마음을 지키라고, 마음의 우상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무엇이라고요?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 예수님이 성전이 되시기도 하시지만은 그 예수님 안에서 성령과 함께 지내고 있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뭐라고요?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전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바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난 주일 여호수아가 고별설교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누구만요? 여호와만 섬기는 것입니다. 즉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하나님 한 분의 뜻만을 따르며 사는 것, 이것이 성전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쁘게 살고요, 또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살고, 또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주 안에서 영적으로 건강한 삶입니다. 바로 이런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병원에 가보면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은가 놀라는 것처럼 교회에 와보면 왜 놀라죠? 이렇게 영적으로 병든 사람이 많은가 하는 것 때문에 놀라실 겁니다.
어떤 분은 몇 가지가 아니에요. 수십 가지의, 심한 경우는 수백 가지의 영적인 증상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그것은 바로 마음을 지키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에 우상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지금 다 모여서 누구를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열심히 드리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누구를 예배한다고요? 우상을 예배하고 우상을 찬양하고 우상에게 헌금을 드리면서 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지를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들 가운데 가장 파워풀한, 가장 강력하고 영향력이 있는 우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많은 신도들을 보유하고 있고 가장 큰 신전을 보유하고 있는 그 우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산상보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우상을 조심하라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실까요? 함께 화면을 보면서 봉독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무엇을요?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의 의미가 뭔가요? 우리 마음속에 왕의 자리는 몇 인석, 몇 인석이라는 걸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이인석이 아니라 일인석이다. 예, 이인석은 두 명이 앉을 수 있죠. 함께 앉을 수 있습니다. 같이 앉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일인석은 혼자만이 앉을 수 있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한 번, 한, 한 명의 신만이 앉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참신이신 하나님이 앉아 계신 그 일인석에 내가, 내가 대신 찬양을 받고 싶다고, 내가 헌금을 받고 싶다고, 내가 기도를 듣고 싶다고 하면서 그 자리를 노리고 있는 대표적인 우상이 바로 무엇이라고요? 예수님께서는 그게 바로 돈이라고, 그게, 그게 바로 재물이라고 했습니다. 재물보다도 더 많은 신도를 거느리고 재물보다도 돈보다도 더 큰 신전을 소유한 우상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 돈을 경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고까지 말씀하실 정도로 영향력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물질이라는 것은 그냥 가만히 우리의 통장 속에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 지갑 속에 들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물질은 항상 우리의 마음 속에서 왕노릇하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비유를 통해서 무엇보다도 이 물질에 대하여서 조심해야 된다는 의미의 교훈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하신 그 비유들 가운데서 여자를 조심하십시오, 술을 조심하십시오, 뭐 그러한 내용보다는 돈을 조심하라는 내용이 절반 이상이나 나올 정도로 우리 예수님은 이것을 경계하셨습니다. 먼저 십삼 절을 볼까요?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뭘 부탁을 합니까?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서 유산을, 우리 아버지가 남겨준 유산을 나와 좀 나누게 해주세요라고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한글 성경만 읽어본다라면은 이 사람이, 이 동생이 아주 예수님께 나올 때 두리번 두리번 조심스럽게 나와서 아주 예의를 갖추고 차분한 목소리로 요청을 한 것 같습니다만은, 그러나 원어를 보게 되어지면요, 그 어순이 아주 독특합니다. 그는 선생님이라고 예수님을 부른 후에 가장 먼저 했던 말이 뭐냐면 말 좀 해주이소, 말 좀 해주이소. 우리가 교회에서 교역자들이 이렇게 사무실에 있다 보면은 이렇게 주일날 빨리 차를 빼야 되는, 빼야 되는데 입구에 다른 차가 막혀 있으면 막 잔치는 가야 되는데 차가 막혀서 막, 어, 당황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사무실 와서 제일 먼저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방송 좀 해주이소, 방송 좀. 어떤 분은 전화 좀 쳐주이소, 전화. 이렇게 급한 이야기부터 먼저 하시게 되어집니다. 이 동생도 예수님 말 좀 해주이소, 우리 형한테. 뭔 말요? 유산을 좀 나누란 말을 하라 했습니다. 결국 그는 다급하게 예수님에게 다가옵니다. 지금 이런 요청을 드려야 될 분위기인지 안 분위기인지 뭐 따, 뭐 이렇게 뭐 살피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다짜고짜 치, 다짜고짜 쳐들어와서는 예수님에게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한 내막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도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재산을 남겨주기 위해서 얼마나 아꼈겠습니까? 얼마나 땀 흘려서 재산을 모았겠습니까? 그리고는 세상을 떠나셨는데 자녀들이 모여서 유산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막 감사와 뭐 또 기쁨이 넘쳐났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다 모두 다 불만과 원망의 마음으로 가득 찼던 것입니다. 특별히 그래서 자기의 그 재산을 가장 많이 가져갔던 형과 심각한 갈등에 동생이 빠지게 되어졌는데요. 어쩌면 가인이 형제인 아벨을 죽였듯이 하나밖에 없는 형을 죽이고 싶은 마음까지도 들지 않았겠습니까? 저 형이 없었으면 다 내 건데 라는 마음까지도 가졌을 것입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동하고 묻는 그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조금은 엉뚱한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 동생을 향하여서 그, 한, 그 앉아봐라, 들어봐라, 뭔 일이고, 그래서 네가, 네가 자, 옳다, 네가 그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고요. 갑자기 그 사람과 더불어서 주변에서 구경을 하고 있는 모든 사람을 향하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요? 삼가 모든 무엇을 물리치라고 했습니까? 탐심을 물리치라고 그렇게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었으니까요. 여기서 탐심이라는 것은 분에 넘치도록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런 욕심 없는 사람 손들어 보실까요? 늘 있는 것으로, 주신 것으로 충분합니다. 되십니다. 이런 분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정말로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처럼 마셔도 마셔도 끝없는 그런 이 물질에 대한 갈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아이들에게 과자를 하나 줘보세요. 뭐라고 합니까? 엄마, 한 개만 더. Just one more. 한 개만 더 주세요. 그렇게 말을 하지. 할렐루야, 자비로우신 어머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런 사람, 이런 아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애들만 그렇나요? 어른들은 더하지요. 어른들도 일억을 가지면 일억을 가진 것이 기쁨은 잠시 후에 사라지고 이억을 가졌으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파트 한 채를 가졌으면 세상에 내가 이런 아파트에서 살다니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잠시 한 달 있으면 사라지고 또 한 채 더 가졌으면, 세컨 하우스 가졌으면, 뭐 별장 하나 더 가졌으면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사람 누구에게나 자리 잡기 쉬운 탐심을 그냥 그대로 방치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 마음을 물리치라고 합니다. 대신에 자족하면서 살라고 하십니다. 이유가 뭔가요? 그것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돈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까? 돈이라는 게 백해무익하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돈이 얼마나 유용합니까? 우리가 선교를 할 때 물질이 없으면 선교를 사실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가난한 이웃을 구제할 때 물질이 꼭 필요하지요. 다음 달에 대구에 두 개의 가게가 오픈을 합니다. 하루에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가게가 오픈하는데 다음 달에 오픈할 두 개의 가게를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가게의 이름이 바로 굿윌 스토어라인데요. 미국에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스물여섯 개밖에 없는데 대구에는 한 군데도 없었지만 반야월에 하나, 이제 월성동에 하나 시월 달에 세워지는데요. 그 가, 그 굿윌 스토어의 그 특징은 어, 사람들이 쓰지 않는 재활용품을 모아서 파는 곳이에요. 그것도 물론 귀하지만 더 귀한 것은 장애인들을 직원으로 대부분 다 고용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장애인들을 열심히 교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일할 기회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굿윌 스토어의 슬로건이 뭐냐면 장애인에게 동정이 아니라 기회를 입니다. 그래서 여러 대구 시내 교회들도 함께 협력해서 그 일을 추진하고 있는데 대구의 어느 모 기업이 이억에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된 거죠. 그것이 없었으면 사실은 아무리 좋은 뜻이 있다 할지라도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장애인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역시 거기에도 물질이 필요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돈은 필요하지만 그 돈을, 돈이 없으면 안 돼. 돈이 없으면 선교도 못해. 돈이 없으면 내가 인생도 못 살아 하고 그 돈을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다 보면 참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으면 무엇을 얻지 못하느냐 하면 오늘 말씀에도 나온 것처럼 사람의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돈이 주는 그런 편안함은 누릴 수 있겠지만, 부유함은 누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생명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나요? 부자 청년이었지 않습니까? 돈을 사랑했으니까 결국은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누리지 못하고 돌아가 버린 거예요. 죽을 때까지 소고기 먹으면서 사, 살았는지 한우 먹으면서 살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영원한 생명을 그 부자 청년은 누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모든 무엇을 물리치라고요? 탐심을 물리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예수님은 탐심을 그래도 물리치지 못했던 한 부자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이 비유를 보게 되어지면요, 이 부자에게, 부자의 마음에는 부자는 정말 믿음이 좋았습니다. 누구에 대한 믿음입니까? 돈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이 돈에 대한 두 가지 확실한 믿음이 있었는데, 첫 번째 믿음이 무엇이냐면 우리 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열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뭐하고요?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첫 번째 믿음은 내가 돈이 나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이런 근심 저런 걱정도 하지만은 돈만 있어봐라, 내가 몇 억만 더 있어봐라, 내가 아무것도 걱정할 지가 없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가졌던 믿음은 무엇입니까? 돈이 나에게 기쁨을 줄 것이라고. 지금은 우리, 우리 집 분위기가 이렇게 싸하지만 우리 집에서 돈만 좀 많아지면 호호깔깔 웃음이 넘치는 가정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결국 물질의 능력, 돈의 힘을, 힘이 정말 위대하고 강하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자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지금 자기 창고에 벌써 몇 년째 먹을 곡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내린 결론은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모으고 또 더 모으는 것입니다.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자라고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이처럼 돈의 힘을 믿는 사람들은, 돈을 경배하는 사람들은 인생 철학이 뭐냐? 모으자, 또 모으자. 집에 붙여놓은 가운도 모으자, 웃자던 돈 또 모으자. 이게 바로 가훈입니다. 그래서 결국, 결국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돈을 모으게 되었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는 인생을 성공했다고, 나는 인생을 아주 잘 살았다고 생각하면서 목에 힘을 줍니다. 하지만 별로 모으지 못하면 나는 인생을 헛살았다고, 실패했다고, 잘못 살았다고 생각하면서 고개를 푹 숙이는 인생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예수 지금 오늘 마지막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이십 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래야 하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은 그 부자를 향하여서 인생 잘 살았다, 정말 가문의 영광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부자라고 말씀합니다. 이유가 뭔가요?
사람의 생사화복이 네가 생각한 것처럼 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결국 달렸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또 네가 그토록 사모하는 평안함, 기쁨, 그것이 돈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좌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부자가 가졌던 그 돈에 대한 믿음은 확고했습니다마는 그 믿음은 헛된 믿음이었고 잘못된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잘못된 믿음을, 믿음을 버려버리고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말처럼 쉬운 건 아닙니다만은 오늘 비유의 말씀에 보니까 이 부자의 그 생각과 정반대로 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부자는 나의 것이라는 것을 자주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내 곡간, 내 곡식, 내 영혼, 내 물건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는 이게 누구 건가요? 지 거라고 그렇게 외쳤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 곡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곡간, 내 곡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곡식, 내 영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혼입니다라고 그것을, 그것을 인정해야 되는데 그걸 인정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물질의 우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하나님의 것을 인정케 하기 위해서 만드신 제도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평상시 주일 때 자주 듣는 십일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십일조를 하라고 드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무조건 수입의 십분의 일을 눈을 감고 벌벌벌 떨면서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인정하고 드리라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 달 되면 얼마나 이게 아까워요. 십분의 일이 없으면 죽을 것만 같은데, 살림을 못 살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생사화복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고 그 믿음의 고백으로 또 십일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들은 매 순간순간 물질의 우상, 돈의 우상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출판된 책 가운데 강남은 거대한 정신병동이라는 충격적인 제목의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강남에서 무려 이십팔 년째 정신과 의원을 운영 중인 의사가 쓴 책인데요.
사실 강남하면 우리나라에서 내노라 하는, 좀 있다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아닙니까? 부족함도 없어 보입니다. 늘 걱정도 없어 보입니다만은, 그런데 그 정신과 의사의 눈에 그 강남은 사는 사람들은, 강남은 거대한 정신병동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아마 강남 사람, 강남 사람들 정말 기분 나쁘고 <laughs> 이 책을 증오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느냐 하면은 그 부자들이, 그 돈 많은 부자들이 불면증과 우울증과 같은 여러 고통 가운데 시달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인이 뭔가? 이렇게 잘 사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힘들게 사는가 알아보았더니 배금주의라고 그는 저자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즉 돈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돈을 인생의 최고의 신으로 모시고 사는 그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일찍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돈을, 돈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무엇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정말 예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서 돈을 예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모르게 이 세상의 풍조에 빠져서 돈을 사랑하기 쉬운 상황 속에 살고 있지만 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 돈과의 전쟁에서, 물질의 우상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